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일월 십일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어, 여러분, 좋은 음악회를 가게 되어지면은 어, 이제 본래의 이제 그 연주를 함에 있어서 본래 이제 메인 곡이 연주가 되기 전에 서곡이 연주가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찬양을 하게 될 때에 전주를 한다라고 하죠. 전주를 하는 것은 이제 본 곡을 준비하기 위한 과정 가운데의 하나입니다. 뭐 좋은 뮤지컬이라든지 이런 것을 볼 때에 항상 그 뮤지컬을 시작함에 있어서 서곡이 있습니다. 바로 이 뮤지컬이 곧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 이미 이제 뮤지컬이 시작이 되었지만은 그러나 그 본래의 그 내용, 그 이야기가 소개된다라고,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리는 측면에서 우리가 서곡이라고 해서 이제 음, 그 뮤지컬을 관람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늘 누가복음 삼 장은 바로 그런 측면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사역을 알리는 서곡과 같은, 준비하는 것을 알리는 것과 같은 그런 시간입니다. 제가 누가복음을 처음 설명을 할 때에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떤 말씀인가 하면은 바로 누가복음은 여러 복음서들 가운데에 저자들이 기록을 할 때에 특별히 역사적인 배경과 그런 관점을 가지고 누가복음이 기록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누가복음을 기록할 때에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하기 전 오늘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이제 준비하는 세례 요한의 사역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등장하는 이 역사적인 시점은 이것이 역사적으로 사실이라는 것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조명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십오 년대가 되던 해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종교적으로는 안나스와 그의 사위였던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재밌는 사실을 한 가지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면 대제사장이 두 명이 있습니다. 안나스와 그의 사위였던 가야바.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대제사장, 제사장은 여러 명인데 대제사장은 딱 한 명입니다. 그런데 어찌 된 영문인지 이 당시에 대제사장이 두 명이었습니다. 물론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사람은 이제 안나스가 먼저 하다가 그 직을 이제 그만두고 가야바가 역할을 하는 것 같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두 명의 대제사장이 있는 것을 볼 때에 굉장히 이것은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종신으로 하라고 하셨던 이 모세의 율법에 근거하여서 조금은 엇나간 것을 볼 때에 더 이상 이들이 율법을 가지고 율법으로 살아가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대제사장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런 이들에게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지 않고 있음을 충분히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에, 그러니까 말씀이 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을 통하여서 성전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져야 할 것 같은 그 시기 가운데에, 더군다나 말라기의 선지자 이후에 약 사백오십 년 그 이상, 거의 오백 년 가까이 선지자가 일어나지 않고 있던 그 시기 가운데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빈들에 머물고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은 세상에서 사람들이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찬양하지 않으면 돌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였는데, 말씀과 가장 가까이 있어야 할 대제사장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오히려 빈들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제 소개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주 사역지는 어디였는가? 예루살렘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요단강 부근을 돌아다니면서 그 주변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 일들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광야에는 회개의 세례를 베풀 만한 그런 장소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마도 회개의 세례를 베풀기 위해서 더욱이 광야를 떠나서 요단강 부근에서 그 사역을 감당하며 요단강 줄기를 따라서 북쪽으로는 갈릴리로, 남쪽으로는 사해 근처까지 요단강을 위로 아래로 그렇게 다니면서 유대 전국을 떠돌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하며 회개의 세례를 아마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것을 보여집니다. 그는 한 곳에 머물면서 사람이 오기만을 기다리기보다는 오히려 복음 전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찾아다니며 사역을 했음을 보게 될 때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 증거는 우리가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한 곳에 모여서 말씀을 듣기도 하지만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한 곳에 모여서가 아니라 말씀을 들은 곳에서 각자가 흩어져 가지고 각자 흩어진 곳에서 복음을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의 소명은 무엇인가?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듣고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복음의 말씀을 들은 이후에는 우리는 세상으로 흩어져서 교회에 모여서 우리끼리만 좋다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흩어져서 흩어져 복음을 증거하는 그 역할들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 바로 성도들이 감당해야 할 마땅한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구약시대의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과 같이 어떤 일을 감당하였습니까? 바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역을 감당을 합니다. 선지자 이사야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바로 역사 속에 임한 하나님의 말씀, 굽어지고 좁아지고 낮아지고 하였던 그 모든 험한 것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 평탄하여 질 것이다. 올곧게 바르게 틀어졌던 것들이 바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 무엇일까요? 복음의 능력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에 헝클어지고 문제가 있고 틀어져서 꼬여있는 그런 상황과 환경들 가운데에 복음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서 모든 것이 평탄하게 바르게 곧게 꼬여 있던 것들이 펴져지게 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은 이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고 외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마치 골짜기가 메워지고 산이 낮아지며 굽고 험한 길이 평탄하게 되어지는 것 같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이 바르게 고치고 겸손하게 낮아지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귀한 시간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 정확하게 들려질 때, 아니 복음을 정확하게 받아들일 때에 이렇게 평탄하게 되는 그 놀라운 과정 무엇일까요? 바로 회개의 세례가 일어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평탄하게 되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에 회개의 세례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 바로 회개의 운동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이런 회개가 매일매일 일어나기를, 매일매일 회개의 기도가 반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또 오늘 하루를 마칠 때에 하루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죄를 생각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세상 기준에서가 아닌, 여러분 어떤 기준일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이라도 잘못한 것이 있다면 반드시 회개함을 통하여서 유혹과 실패 가운데서 다시금 하나님의 자비하신 손을 붙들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회개하며 돌이키는 삶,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섬김과 사역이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세례 요한이 나의 영광을 위한 수고가 아닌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의 인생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 되어질 때에 가장 그 삶이 빛이 나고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줄 믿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되시고, 첫째로, 또 둘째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영광된 삶을 살아가시되, 특별히 회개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꼬여졌던, 우리 안에 뒤틀려졌던 모든 악함들이, 나쁜 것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선하게 변화되어지는 그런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며 그가 죄 사함을 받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세례를 통하여서 회개와 죄 사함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세상의 기준에서가 아닌 하나님 보시기에 늘 회복하는 회개의 기도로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의 기도를 통하여서 틀어지고 꼬여지고 맞지 않는 우리의 일상의 삶들이 평탄하게 잘 정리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